하나님은 여러분 한 분 한 분을 사랑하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 하나님께 한번 영광의 박수 돌립시다. 할렐루야. 저는 요즘 예배를 마칠 때마다 될 수 있으면 우리 하나님께 영광의 박수를 돌립시다 이렇게 하고 있어요. 우리가 박수 치는 것을 누가 보지도 않고 누가 듣지도 않을 테지만 저는 믿음으로 하나님이 보시고 들으신다 하는 그런 마음으로 하나님께 영광의 박수를 돌립시다 이렇게 하고 있거든요. 근데 여러분은 지금 왜 같이 하셨죠? 그냥 제가 하십시다 하니까 그냥 하셨어요? 그런 분은 안 계시죠? 아마 여기 계신 여러분은 다 믿음도 있으신 분이고 경륜도 있으신 분이니까 이유 없이 목적 없이 그냥 맹목적으로 따라하지는 않았으리라고 저는 믿습니다. 저는 말씀드린 것처럼 그런 마음으로 하나님께 영광의 박수를 돌려드리거든요. 우리가 박수를 외치죠? 잘했다고 응원하고 격려하고 또는 칭찬할 때 박수를 치잖아요. 우리 하나님께 영광의 박수를 돌립시다 할 때는 누구를 대상으로 누구에게 뭐 때문에 하죠? 하나님께 영광의 박수를 돌리기 위해서. 할렐루야! 우리 인생의 제일 된 목적이 무엇인고? 장로교 교리의 제일 첫 번째 교리에 보면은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기 위함이다. 그렇게 했어요. 그것은 장로교 교리만이 아니라 장로교든 성결교든 감리교든 뭐 요즘에 말하는 순복음, 침례교 할 것 없이 예수를 믿는, 그래서 예수 이름으로 우리가 하나님을 알게 되고 그 하나님의 은혜로 다시 한번 거듭난 은혜를 경험한 거룩한 성도라면 누구든지 반드시 해야 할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도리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자녀들이 여러분 자, 여러분에게, 여러분의 자녀 손자들이 여러분에게 어떻게 했으면 좋겠어요? 잘했으면 좋겠어요? 에이, 뭐 할아버지 할머니도 몰아보고 아버지 어머니도 못 알아보고 자기 마음대로 자기 생각대로 자기 고집대로 그렇게 하면 좋겠어요? 잘했으면 좋겠지요? 여러분의 자녀손들이 여러분 남은 생애 동안에도 잘 섬기시고 또 기분 나빠하지 마세요. 여러분 돌아가시고 난 뒤에, 저도 그래요. 저도 언젠간 죽을 거 아니에요. 그죠? 저도 죽고 난 뒤에 우리 부모 된 자들이 죽고 난 뒤에는 그 죽은 시신이라도 잘 모시고 잘 보존할 수 있는 그런 효성 지극한 그런 자손이 여러분의 자자손손 펼쳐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기독교가 들어오고 나서 이게 잘못된 거는 아닌데 우리나라의 그 봉제사를 너무나 종교시하고 그것을 절대화하는 그런 문화를 삼가시키고 절제시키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바르게 가르치려고 하다 보니까 우리 조상과 자손의 그 사이를 이어주는 이 장묘 문화라는 것이 어느 날 갑자기 이교 문화보다 못하게 되어버린 그런 시대를 우리가 지금 살고 있어요. 너무나 가슴이 아파요. 저는 그래서 대통령을, 현재 대통령을 직접 만나보지는 못했지만 즉 간접적으로, 뭐 직접적으로 못하니까 간접적으로죠. 간접적으로나마 여기저기에서 설교를 통해서 방송을 통해서 여러 가지를 통해서 대통령께서는 우리 백성들이 불에 타서 마지막 종말을 당하는 일이 없도록, 우리나라가 땅덩이가 좁다고 하는데 그런 말씀하지 마시고 우리 백성들이 땅에 고이 고이 잘 묻어지고 그 시신이나마 땅에서 잘 갈무리 될 수 있도록 그런 위대한 정치를 해주십시오. 이렇게 소원하고 있어요.
아멘.
제 소원이 잘못되었을까요?
아니요.
한 세대 전만 해도요. 제가 삼십 년이 보통 한 세대라고 하면 한 세대 전만 해도 한 사십 년 전만 해도 화장하는 거는 큰일 나는 줄 알았잖아요. 근데 지금에 와가지고는 오히려 국가에서 돈 대주면서 화장하고 있어요. 이게 무슨 일이야. 지금 제 아내가 지금 심각하게 기도하고 저 걱정하고 있어요. 내 이런 얘기한다고. 왜냐하면은 그렇게 세상이 가고 있는데 딱 그, 그런 소리 한다고 걱정을 엄청 해요. 저도 그런 얘기 자꾸 하는 게 좋을까요? 안 좋을까요? 불편해요. 그렇지만 진심으로 제가 소망하고 소원하는 거는 여러분 자자손손 우리 선대를 잘 소중히 여기고 귀하게 여기고 죽은 자와 산 자가 따로일까요? 하나일까요? 분명히 얘기하세요. 산 자와 죽은 자가 따로일까요? 하나일까요? 잘 모르겠어요. 여러분, 우리가 매번 예배 드릴 때마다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죠? 신앙 고백이 뭐예요? 우리가 예수를 믿는 믿음의 도를 고백하는 기도가 사도신경이잖아요. 근데 잘 봐요. 우리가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합니다 할 때 어떻게 해요? 저도 여러분도 똑같은 기도의 내용을 가지고 다 같이 함께 기도하죠? 그건 왜 그렇습니까? 같은 기도의 내용으로, 같은 믿음으로, 같은 하나님 앞에 예수의 이름으로 똑같은 신앙을 우리가 고백하기 때문에 그렇잖아요.
그러면 하나님과 우리 인간이 따로예요, 하나예요? 하나니까 그래요. 그러면 이 신앙 고백 속에서 예수님이 다시 오실 때는 어떤 사람을 어떻게 한다고 그랬어요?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신다 그랬어요. 그러니까 우리 주님이 심판하러 오실 때는 산자도 당연히 심판하시겠지만 죽은 자도 어떻게 한다 그랬어요? 부활시켜 그 죽기 전에 죄까지도 하나님이 심판하신다. 산자와 죽은 자가 따로예요? 따로가 아니에요? 따로가 아니란 말이에요. 그런데 사람 죽고 나면은 이거는 뭐 아무것도 아닌 물건짝보다도 더 못하게 폐품 처리해버리는 이런 모진 세상이 한 세대만에 지금 이 땅에 현실화되고 있으니 목사로서 마음이 아플까요? 안 아플까요? 안 아프면 그게 목사예요? 그렇지 않겠어요? 제가 목숨이 있는 한, 생명이 있는 한 이 일에 대해서는 이야기할 것이에요. 바로 잡으려고 우리 모두 서로 안 돼도 우리 조상적만큼은 합시다 그렇게 외칠 건데, 여러분 자자손손 여러분의 마지막까지도 잘 보존하고 또 여러분의 삶의 그 이야기들을 자자손손 아름다운 이야기를 전해줘서 여러분 자자손손이 흥왕하는 역사가 넘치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축복합니다. 여러분들도 저를 위해서 그렇게 기도해 주실 분만 계속 말씀드리시죠. 저를 위해서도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서로 기도해야 돼요. 저는 오늘 하나님의 요나를 부르신 이유, 하나님의 요나 소명 이유, 이런 제목으로 말씀을 드리고자 하는데, 왜 서두에 이런 이야기를 했는고 하면, 우리가 살다 보면 피하고 싶은 일이 있어요, 없어요? 어떤 경우에는 피하고 싶은 일이 많을 때도 있어요. 그렇지 않습니까? 피하고 싶은 일이 있기 때문에 우리는 알고도 그 길을 모른 채 하고 내 길 갈 때가 있어요, 없어요? 있다는 얘기예요. 이 요나서라고 하는 이야기를 여러분이 읽어보시면 기가 막혀요. 요나서 일 장의 일 절을 보시면 하나님께서 요나라는 사람을 불러서 그가 할 일을 맡기셨어요. 그러니까 과제를 맡기셨어요. 사명을 주셨다는 얘기예요. 그런데 요나 생각에 그 일을 감당하기가 부담스러워요. 불편해요. 하고 싶지가 않아요. 기분이 안 좋아요. 여러분 같으면 피하고 하고 싶지 않은 그 일을 만났을 때 어떻게 하고 싶어요?
피하고 싶은 게 사람 마음 아니겠어요? 요나가 그랬어요. 어떻게 보면 솔직한 사람이죠. 나 하고 싶지 않은데, 나 하기 싫은데, 아이고 하나님 왜 바뀌어요? 그리고 억지로 하면서 징징징징 하는 것보다 에이 나 몰라요 안 해요 내게 가요 하는 게 솔직하고 좋죠. 좋아 보이는데 하나님은 요나를 들어서 그가 당신의 일을 해주기를 원하셨는데 그걸 피하고 자기 길을 가서 결국 그 요나라는 사람은 어떤 일을 당했는가? 천신만고 끝에 죽을 상황 가운데 겨우겨우 목숨을 부지했더라 하는 이야기가 요나서의 이야기예요. 그래서 이 요나서를 통해서 그 요나가 그 이야기를 읽어보면 배에서 바다에 던졌는데 그것만이 배에 같이 탄 사람들이 살 길이라서 던졌는데 어디서 왔는지 큰 물고기가 요나를 삼켰고 그 물고기 뱃속에서 삼 일 동안을 요나가 죽자고 회개하고 기도하는 가운데 다시 살아났다는 이런 얘기가 나오거든요. 우리 권사님들은 그 얘기 많이 들어보셨죠?
네.
처음 들어보는 분도 계시지만 상관없어요. 그런 이야기가 이 요나서의 이야기예요. 근데 여기에서 우리가 생각할 수 있는 건 뭐냐면 요나가 물고기 뱃속에서 삼 일 동안 그 어둠 중에 있었던 것처럼 우리 예수님도 무덤 속에서 삼 일간 계셨더라. 근데 그 죽을 자리에서, 그 사망의 자리에서 죽음을 깨고 일어나서 예수님이 부활하셨다. 할렐루야. 그 이야기가 연결이 되는 이야기예요. 어쨌든 어쨌건 지간에 이 요나서를 볼 때에 처음으로 하나님 앞에 부르심을 받았던, 받았던 이 요나가 그 하나님의 일이 부담스러워서 자기 길을 갔더니 이런 어려운 일을 당했는데 그 일을 당하고 난 이후에 여기 몇 장이에요? 제 삼 장 일 절을 보니까 따라서 하십니다. 두 번째로 요나에게 임하니라. 거기 보면은 여호와의 말씀이 두 번째로 요나에게 임하니라 그랬어요. 다시 말하면 하나님이 처음에 부르셨을 때 그 말씀을 어기고 갔던 요나를 하나님이 또 한 번 어떻게 했다고요? 불러 주셨다. 저는 오늘 이 말씀을 읽으면서 제목을 여러분 앞에 말씀드린 것처럼 하나님의 요나 소명 이유라 그랬어요. 소명이라는 건 뭐예요? 불렀다는 얘기예요. 부르셔서 책임을 준다. 뭐요? 과제를 준다. 또 해야 할 일을 맡긴다. 그런 일이거든요. 그럼 어디에서 그 일을 맡겼는가? 무슨 일을 맡겼는가? 라고 하는 겁니다. 여러분, 에, 거기 어디예요? 에, 일 장 일 절을, 이 절을 보면 요나에게 부르셨던 하나님께서는 요나에게 말씀하시기를 너는 일어나 저 큰 성읍 니느웨로 가라 그랬어요. 그리고 거기서 외쳐라. 그 악독이 내 앞에 상달되었느니라 그랬어요. 정리를 하면 무슨 얘기예요? 요나야, 너는 저 악독한 땅 니느웨라고 하는 큰 성읍으로 가서 내가 너희를 심판할 것이니까 너 정신 차려서 바르게 살아라. 그걸 네가 외쳐라. 그 얘기예요. 하나님이 직접 말씀하시는 걸 사람이 듣지 못하니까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말씀을 대신해서 누가 가서 전하라는 거예요? 요나가 가서 전하라는 거예요. 여러분 죄송합니다. 저는 직분이 목사지요. 여러분은 여기 성도님도 계시고 권사님도 계시고 집사님도 계시고 여러 직분의 성도님들이 계시죠. 그 평신도라 그래요. 저나 여러분이나 우리는 다 하나님 앞에서 어떤 사람들이에요? 거룩한 성도들이지요. 다만 직분이 다를 뿐이에요. 근데 제가 목사라고 해가지고 여러분은 저를 어떻게 해요? 존경하고 존중하고 또 내 자식 같은 사람임에도 불구하고 대우를 해주고 그렇게 하지요. 알고 보면 목사라는 사람이 얼마나 시건방지고 교만해질 수 있는지 몰라요. 자기 아버지 어머니보다도 더 어르신들 앞에서도 어른 행세를 해야 할 때가 있으니 목사라는 게 참 쉬운 게 아닌 것 같아요. 왜 그렇게 하지요? 목사가 뭐길래? 목사는 다른 거 없어요. 여러분하고 비교해봐야 더 잘난 것도 없어요. 그런데도 여러분이 그렇게 존경하는 것은 목사가 뭘 갖고 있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을 그 여러분이 존경하는 거 아니겠어요? 그거 아니면 목사가 뭐예요? 어떤 사람은 목사가 목사직 제대로 못하니까 먹사 목사 그러더라고요. 아이고 잘 먹는다. 먹사 먹. 제가 그 얘기를 듣고 깜짝 놀랐어요. 어이구 아무리 그래도 그렇게 얘기하면 어떡하나. 아무것도 없지만 이스라엘이라고 하는 나라 있죠? 오늘날에도 이스라엘이라는 나라가 얼마나 중요한지 모르잖아요. 최근에는 우리나라와 이스라엘이 새롭게 관계를 아주 깊이 하고 있어요. 제가 그걸 보고 있어요. 근데 이스라엘이 왜 그렇게 귀한가? 그 나라가 똑똑하고 돈이 많고 뭐 노벨상을 많이 만들고 그래서 그, 그 나라를 존경하나요? 물론 그럴 수도 있지만 그보다는 이 성경의 역사, 인간의 역사 속에서 하나님께서 특별히 선택하시고 함께하시고 그 나라를 통해서 오시겠다 약속하신 메시아가 탄생한 그러한 거룩하신 하나님의 말씀을 가진 나라이기 때문에 이스라엘이라는 나라를 전 세계가 오늘날 귀하게 여기는 거란 말이에요. 이게 목사도 그렇단 말이에요. 제가 다른 얘기하려고 하는 게 아니라 저나 여러분이야, 목사나 평신도나 우리 예수 믿는 예수쟁이들, 여러분 예수쟁이에요, 아니에요? 안 믿는 사람들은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더러 예수쟁이라 그러죠? 여러분 예수쟁이 아니신 분만 손 들어보세요. 여러분 예수쟁이라는 소리 듣는 거 좋은 거예요, 안 좋은 거예요? 안 좋은 거예요? 좋은 거예요? 아이고, 그렇군요. 알고 보면 예수쟁이 소리 듣는 거는 좋은 얘기예요. 얼마나 우리가 예수 믿는 게 분명했으면 제 예수쟁이라고 그러겠어요. 그런데 그 말 속에 우리가 일상생활 속에서 잘못하고 사람들과의 관계가 안 좋고 욕심이나 내고 잘못 사는 것 때문에 저 예수쟁이 이렇게 얘기 들으면 돼요, 안 돼요? 안 되겠죠. 저 사람은 진짜 예수 잘 믿는, 예수 믿는 사람. 저 사람은 진짜 예수쟁이야. 정말 예수쟁이, 참 예수 믿는 사람. 그 말을 들을 때는 좋아요, 안 좋아요? 우리 다 같이 그런 예수쟁이 되십시다. 할렐루야. 지금까지는 어떤 잡다한 신을 섬기고 지금까지는 어떤 귀신 우상 숭배를 했는지 모르지만 내 남은 생애 동안에는 예수쟁이로 예수님이 나를 사랑하시고 예수님만 내가 섬기는 그런 참 예수쟁이로 여러분 남은 생애 사시기를 우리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남은 생애가 오십 년이 됐든 삼십 년이 됐든 그만, 고, 그거만 할게요. 몇 년이 됐든 남은 여생 얼마가 됐든 그 짧은 생애 동안이라도 최고로 예수 잘 믿고 우리 주님이 너 나중에 나 믿고 나 인정했지만 그래 너 나 인정해줘서 고맙다. 내 사랑하는 아무개, 내 사랑하는 아무개 아들 딸 이름 불러가며 여러분 복 주시는 복된 역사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렇게 예수쟁이 일을 하라고 요나를 니느웨 성으로 보냈는데 요나가 어쨌다는 거예요? 자기 길로 갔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 요나를 두 번째로 부르신 우리 하나님께서 요나를 통해서 이제 그 니느웨 성을 향하여 역사를 하시는데 이 요나가 마지막에 가서 보니까 불평했어요. 불만했어요. 왜? 거기 보면은 호박넝쿨가, 호박넝쿨인지는 모르는데 큰 넝쿨이 하룻밤에 그냥 사그러져 버렸어요. 여러분 이 땡볕에 잎사귀 넓은 식물들이 쉽게 사그러드는 건 쉬워요, 안 쉬워요? 쉽지요. 그게 쉽게 하룻밤 사이에 그게 사그러드니까 그게 짜증나고 불평해서 불평불만했어요. 그때 우리 하나님이 말씀하셨어요. 오늘 본문이에요. 야 요나야, 네가 수고도 안 하고 재배도 아니하고 하룻밤에 났다가 하룻밤에 말라버린 이 박넝풀도 아꼈는데 내가 이 큰 니느웨 성, 이 악독한 동네 사람들 아끼는 게 당연하겠냐, 안 당하겠냐? 안 당하고 아, 안 당연하겠느냐? 그 물으셨어요. 이 니느웨 성은 남녀가 십이만여 명이나 돼. 많다는 거예요, 적다는 거예요? 이 수많은 영혼들, 또 가축들도 얼마나 많은데 이 생명들을 내가 아끼는 게 당연한 거 아니냐? 이렇게 묻고 계셔요. 여러분, 사람 십이만여 명의 그 사람들 먹일 가축수 하면은 엄청 많잖아요. 그거하고 여기 저 심지도 재배하지도 않은 박넝풀 하나가 쭉 지 마음대로 자라가지고 그늘 펼치고 있다가 어느 날 하룻밤 새에 사그러진 거하고 비교를 하면 비교가 돼요, 안 돼요? 사실 비교가 안 되잖아요. 이게 너는 그거 하룻밤에 사라지는 박넝풀 하나 가지고 이렇게 불평불만하고 아깝게 여기는데 이 수많은 생명을 아끼는 내가 너 보내서 그 사람들 멸망당하지 말고 바른 길 가라고 외치라고 한 거, 그거 그렇게 아깝고 힘들다고 하냐? 그 얘기를 하시는 거예요. 이제 말씀을 마칠게요. 오늘 시간이 조금 더 갔네요. 오늘 여러분 이 자리에 계신 것은 어떤 의미가 있을까요? 여러분 가운데는 이 자리에 마지못해 어쩔 수 없어 힘이 들어서 오신 분도 계실 것이고, 어떤 분은 현실이 피곤하고 힘들고 그래서 내가 아예 여기라도 가서 좀 살아야 되겠다, 그래서 오신 분도 계실지 저는 모르겠어요. 저는 여기 전문 의료인이 아니니까 저는 모르겠어요. 이랬거나 저랬거나 여러분이 지금 떠나온 그 자리는 어떤 자리예요? 여러분이 살아생전 외쳐야 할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의 뜻대로 살며 하나님 제일주의로 살고 예수 사랑으로 복되게 살아가는 거룩한 하나님의 백성들이 될지니라 외쳐야 할 여러분의 삶의 현장이요, 여러분의 전도의 현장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 자리에 여러분이 친히 직접 가서 외치지는 못할지라도 오늘 이 자리에서 여러분이 할 수 있는 게 뭘까요?
그래서 기도. 내가 직접 외치지 못할지라도 할 수 있는 하나님을 향한 기도. 하나님 앞에서 내 사랑하는 자손들이, 내 사랑하는 이웃들이, 내 사랑하는 백성, 이 민족이 하나님의 뜻에서 벗어나지 아니하고 바른 길 가게 하여 주옵소서. 여러분 자나 깨나 쉬지 말고 기도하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나 깨나 기도하라는 일이 무슨 얘기로 들리십니까? 제가 그냥 입술로 하는 얘기 같습니까? 여기 제 아내가 알고 있습니다만 제가 요즘 그래요. 자나 깨나 주의 손길을 느끼고 주 앞에 기도하게 돼요. 저도 여러분도 그렇게 기도하는 사명 잘 감당하시다가 우리 주님 언제라도 부르시면 언제고 여러분 자신 있게 할렐루야 감사합니다. 주의 부르심 앞에 기쁘게 부르심 받는 우리 모두 되시기를 우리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축복합니다. 하나님.